네, 바로 오늘의 공략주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전에 진입했던 종목에 대한 리뷰 함께 살펴볼 텐데요.
예, 맞습니다.
네.
바로 이제 루닛이죠.
네.
루닛이 오늘 장중에 그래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상승해서 올라왔어요.
네.
그렇죠? 그럼 간단하게 제가 그 루닛 차트를 통해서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루닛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저희가 이제 진입하고 나서부터, 그렇죠? 진입하고 나서부터 잘 바닥권을 다지면서 오늘 급등세가 나왔어요. 근데 제가 저랑 함께 하실 수 있는 공간에서 제가 리뷰를 해드립니다. 실시간으로. 그 리뷰를 해드렸을 때 1차 목표가가 도달했고 2차 목표가 47,600원으로 또 설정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2차 목표가에 도달을 했고요. 그 다음부터 빠졌습니다. 사실 이때 빠지는 건 저희의 몫이 아니에요. 항상 이렇게 선추매를 해서 정확한 목표가에서 물론 장중 뭐 12%까지 저희가 수익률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충분히 좀 수익이 나왔고요. 그리고 공략하신 분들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좀 간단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루닛 2주 만에 수익률 13% 가까이 챙겨가게 됐습니다. 이렇게 수익률을 워낙 잘 톡톡히 챙겨주시다 보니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분들, 관심주, 공략주 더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에 나오는 이 QR코드 휴대폰 기본 카메라로 지금 바로 스캔을 해주시면요. 전문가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니까요. 이런 종목에 대한 이야기 더 자세하게 나눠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의 종목도 살펴볼까요?
네, 오늘 본 종목은 SK 이터닉스인데요.
아, 네.
SK 이터닉스인데 최근 뭐 태양광 관련주 상당히 좀 잘 잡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좀 해리스 관련해가지고 이제 앞으로의 물론 그러한 이런 이슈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근데 저희 남아있는 게 뭐가 있죠? 이번 주 이슈 중에 바로 미국이 중국에 대한 관세에 대한 그런 이슈들도 남아 있습니다. 특히 태양광 패널이나 이런 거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특히 이제 동사 같은 경우는 이런 재생에너지, 연료 전지나 특히 미국 시장에도 이 ESS 에너지죠. 그 에너지 저장 장치에 관한 그러한 모멘텀을 갖고 있고요. 특히 하반기에 이제 수주가 계속 이어짐으로써 하반기 또한 실적이 상당히 견고하게 나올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차트를 통해서 좀 간단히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앞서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분출되면서 지금 캔들의 골드 크로스를 만들어 놨어요. 즉 다시 한번 건강한 정배열 상태를 만들어 놨고요. 그래서 앞으로 있을 이제 신재생 에너지 이슈들을 좀 같이 함께 봐야 되고요. 중요한 매수 전략은요. 시초가부터 좀 안내해드리고 1차 목표가는 앞전 저항이었던 20,500원 안내해드리고요. 하단으로 손절가는 16,500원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신재생 관련된 종목으로 SK이터닉스 목표가는 20,500원, 그리고 손절 라인은 16,500원입니다.